아멘, 아멘. 네, 좋습니다. 어, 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가운데 취업을 또 다시 또 준비하는 지체들 혹은 또 이직을 고민하고 또 준비하는 지체들을 종종 만나곤 합니다. 어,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얼마나 열심히 부단히 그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 모습이 참 어, 존경스럽더라고요. 아, 이렇게 열심히 고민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구나. 그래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면 격려를 해주고 박수를 쳐주고 어, 할 수만 있다면 소고기라도 사주고 싶은 마음으로 커피를 사주는, 네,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나에게 힘이 있어야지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요즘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시대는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힘이 있어야지, 그렇죠? 잘 살 수 있고 힘이 있어야지 살아낼 수 있다라고 말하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주어진 자리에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마땅히 노력하고 열심을 내서 살아가는, 무엇을 준비하는, 게으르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참으로 좋습니다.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격려해주고 싶고요, 응원해주고 싶고, 더 힘내라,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을 해주고 싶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최선도 있고요, 우리의 열심도 있고, 어떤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있지만 그러한 것들이 유효할 수 있는 그 까닭이 있다는 겁니다. 그 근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창조주께서 지금도 쉬지 아니하시고 이 피조 세계를 다스리시고 계시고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자꾸 까먹게 되죠. 놓치게 되는 겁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열심으로 이것들을 갖추고 준비해서 살아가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우리에게 허락되는 그 한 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 한 날, 그 한 날을 허락해 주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어떻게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나의 힘으로 무엇을 해낼 수 있다, 나의 힘이 전부다라고 세상은 말할 수 있고 우리가 밖에서 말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나를 이렇게 살아가게 하신 이가 계셔서 내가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죠. 나에게 한 날을, 새 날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셔서, 꿈을 꿀 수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셔서, 그분의 은혜가 있어서 오늘도 내가 이렇게 애를 쓰고 열심을 낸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마치 한순간 사라지는 먼지와 같은 존재인 것이죠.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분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호흡할 수 없고요, 새로운 날을 꿈꿀 수 없는, 하나님에게 기대어, 그분의 존재에 기대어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실을 놓치고 그냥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어떤 나의 능력이 자꾸 뽐내고 능력이 준비되어서 뭔가를 이루려고 달려가다 보면 결국 우리가 놓치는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놓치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요. 어, 그 노력의 결과와 노력의 모든 것이 마치 어, 내가 이것을 다 만들어야 되고 내가 다 갖춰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뭔가 모자라고 부족하고 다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때론 이제 세상 이야기하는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십니까? 우리의 열심도 있고 노력도 있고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모습도 있지만 그 근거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존하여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신앙을 처음 갖게 되는 지체들에게 이제 항상 해주는 이야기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어, 당신의 호흡을 당신이 컨트롤할 수 없지 않느냐. 그 호흡을 주신 이가 있다. 그 호흡을 주신 이가 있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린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살아갑니다라고 하기 이전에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 때문에 삽니다. 믿으십니까? 이 고백이 사실은 우리의 기초에, 우리의 근거 안에 깔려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앞뒤 좌우로 아까 우리 하트도 하고 뭐 이렇게 웃어도 주고 했는데 이렇게 한번 서로 좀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때문에 삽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해 볼까요? 인사합시다. 하나님 때문에 삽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나님 때문에 삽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고 내일도 출근할 수 있고 하루하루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는 내용에 동의하지 못하는 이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가지는 사람들, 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어떤 나약한 어떤 이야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뭐, 아유, 뭐 자꾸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하고 하나님만 찾으려고 하고, 아유, 뭐 자기 힘으로 뭔가 해야지, 참 뭐 전능한 어떤 누군가에게 기대어 사는 게 그렇게 약한 소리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어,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의 연약함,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약함, 능력 없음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의 무능력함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죄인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 인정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리와 위치와 어떤 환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런 것들이 부족한 걸 볼 때마다 누굴 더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인정하기가 싫은 거죠. 나의 연약함, 뭐 나의 죄됨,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요즘 시대는 무엇을 말합니까? 약점이 있으면 극복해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부족한 게 있으면 어, 열심히 더 노력해, 더 야, 이거 주고 어, 갖춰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좀 달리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시대가 그렇습니다. 성경적 세계관과요, 나의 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여 하나님을 자꾸 찾는 이 성경적 세계관과 바깥에 있는 세상의 세계관이 무엇이죠?
약한 소리 하지 말고 더 노력해. 네가 준비돼야 돼. 네가 노력해서 갖춰야만 행복할 수 있어 말하는 이 세상의 세계관 요 사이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사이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때론 우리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고 때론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 힘을 얻는 이 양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이런 상황을 살아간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는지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그 상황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었던 창세기의 그 노아의, 노아의 시대의 그 홍수 사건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주 동안 살펴봤듯이 노아 시대에는 어떤 것이 참 많이 있었습니까? 인간의 죄악됨이 너무 많았죠. 그 인간의 죄악됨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그 죄악됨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 홍수를 통해서 모든 것을 쓸어버리시고 심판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은혜를 입었던 노아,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만 방주에 타서 생명을 보존하고 있다가 드디어 오늘 말씀에서 어떤 장면이 등장하냐면 방주에서 내린 거예요. 홍수의 심판이 다 끝나고 이제 방주에서 내려서 어, 땅이 마르고 방주의 문이 열려서 노아와 노아 가족들이 그리고 방주에 탔던 많은 생명들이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아담과 하와 이후에, 그쵸? 새로운 인류, 새로운 인류가 다시 출발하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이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이 뭐 많이 이제 번성해서 어, 그들의 죄악됨 때문에 이제 진멸당하고 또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이제 새로운 출발선에 있는 그 시점이죠. 그럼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상황에서 우리가 두 가지 질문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출발선에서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하시는 건가? 첫 번째 질문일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질문은 새로운 출발선에서 인간 노아는 무엇을 하는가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질문을 오늘 본문에서 좀 우리가 던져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한번 살펴볼 때 보세요. 인간들의 죄악을 보셨고 그 참을 수 없던 죄악으로 인해서 심판을 명하셨던 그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새로운 출발선을 딱 앞두고 있을 때 이제 노아로부터 시작되는 그 후손들을 다시 이제 시작하실 때 어, 하나님께서 그 노아의 후손들을 향해서 어떤 어떤 말씀, 어떤 메시지를 던질 것 같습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해 볼 때 그 인간의 부패함과 죄악됨을 그렇게 싫어하셨던 하나님, 못 견디실 만큼, 그것을 견디기 어려우실 만큼 그 모습을 슬퍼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 노아의 후손들이 이제 출발할 텐데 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실까요? 어떤 메시지를 던지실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홍수의 그 심판을 경험하였으니 너네 다 경험했지, 이제 죄 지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너네 죄 지으면은 나 참지 않고 다 이렇게 쓸어버릴 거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죄를 범하지 않고 살아야 돼라고 어떤 경고, 어떤 엄한 하나님의 그 목소리로 너네 결코 악한 짓을 벌이지 말아라 라고 어떤 경고와 어떤 강력한 그 메시지를 던지실 수 있을 것 같은 거죠. 분명 그러셔야만 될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홍수로 이 모든 것을 쓸어버릴 만큼 하나님의 그 죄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참을 수 없으셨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고하시고 약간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만드시면서 두려움을 그들에게 각인시켜서 노아의 후손들, 새롭게 출발하는 그들이 다시는 죄 근처로 가지 않을게, 않도록, 다시는 죄 근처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법도 싶은데, 놀랍게도 말씀에서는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보여주는 모습이 그것과 다른 거예요. 경고를 하시고 공포 분위기를 조장해서 각인시키고 다시는 죄 근처도 가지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분이 이상하게도 다른 모습을 보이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데요. 십일 절 말씀인데 제가 읽을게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경고가 아니에요. 뭔가 두렵게 만드는 각인, 그게 아닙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홍수로 다시는 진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어떤 걸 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언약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약을 하겠다고. 언약을 맺으면서 내가 너와 약속을 하고 내가 너와 계약을 쓰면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는 일은 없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성경에서 등장하는 최초의 언약의 부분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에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왜, 왜 이거, 이런 모습을 가지고 언약을 하실까? 왜 이렇게 다가가실까? 왜 엄포가 아니라, 왜 경고가 아니라 어떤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어떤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경고를 하시고 다시는 그러지 마라라고 해야 될 그 맥락과 흐름 속에서 하나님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약속으로, 소망으로 다가오셔서 언약을 맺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노아 홍수 사건을 겪었으니까 노아가, 노아의 그의 가족들, 그 모든 새로 출발하는 인류는 죄가 없는 이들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셨을까요? 아니에요. 노아 역시 죄인이었어요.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노아 역시 죄인이었고 홍수 사건을 겪고 난 이후에 그 인류의 역사가 증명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악이 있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많은 악한 일들을 저지릅니까? 인류 역사 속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죄악을 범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아 홍수를 겪었다고 해서 그들이 환골탈태되지 않았습니다. 죄인이 갑자기 의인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왜 갑자기 바뀌신 걸까? 왜 갑자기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걸까? 죄를 그토록 미워하신 그 하나님이 죄를 경고하실 법도 싶은데 하나님은 소망을, 약속을, 언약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겁니다. 어, 하나님이 왜 이렇게 바뀌신 것이지? 어, 인간의 죄악이 이제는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으시는 걸까? 그냥 그 죄를 받아들여 주시는 걸까? 여러분, 만약 그렇다면 진짜 이상한 하나님 아니십니까? 갑자기 다 싹 쓸어버리고 나서는 이제 괜찮은 거예요. 이상한 거죠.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런 죄를 다 용인해주는 하나님으로 바뀌어버렸다면은 굉장히 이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가 그냥 말씀을 가볍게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읽다 보면은 어, 이상하다라고 분명히 느껴질 만한 지점이 여기 있는 거예요. 어, 저는 어린 시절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도무지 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 뭔지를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을 읽고 창세기 말씀 읽으면서 아, 그냥 하나님이 무지개를 주셨구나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저는 아, 하나님이 무지개를 그래 약속의 선물로 주셨구나, 무지개 좋은 거구나, 그냥 이 정도로 굉장히 가볍게 넘어갔던 거예요. 아무도 그렇지 않으셨나 봐요. 여러분은 굉장히 심, 심도 있게 깊이 있게 말씀을 묵상하셨군요. 저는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 모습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무지개 약속을 하시는 그 장면 정도만 하고 넘어갔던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은 자신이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어떻게까지 더 강하게 표현하시냐면은 오늘 본문인데, 오늘 본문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 절 말씀 띄워주시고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아멘. 보세요. 하나님 무슨 말씀까지 하시는 거예요? 대대로 영원히 세운다라는 거예요. 그 언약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대대로 영원히 세우겠대요. 그러니까 노아 당시에 어떤 그 사람들을 좀 긍휼히 여겨줘서 너네가 참 못 볼 걸 봤다. 내가 이제 마음을 위로하면서 너희 세대까지는 내가 심판하지 않, 이게 아니에요. 영원히 대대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 죄악됨의 모습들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몇몇 사람들은요, 이 본문만 가지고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어, 죄를 좀 저, 저질렀다고, 사람들이 죄를 좀 저질렀다고 홍수로 싹 이렇게 쓸어버리는 그런 하나님은 결코 좋은 하나님이 아니다. 더군다나 싹 쓸어버리고 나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금세 태세 전환하는 이런 하나님, 난 믿지 않겠다. 이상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믿지 않겠대요. 뭐 이런 악한 하나님이 어딨냐, 이런 뭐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손바닥 뒤집듯이 이렇게 하는 하나님이 어떻게 좋은 하나님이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그런 식으로 이 본문을 바라보고 그런 식으로 여기에 등장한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실은 조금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조금도 모르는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말씀으로 다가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지 우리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맺으시면서 언약의 약속으로 무지개를 보여주시죠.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서 구름 사이에 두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무지개를 약속의 증거로 그냥 보여주셨구나. 이렇게 넘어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요, 여기서 등장하는 이 무지개가 한글 역본으로는 무지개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실제로 무지개를 가리켰을 가능성이 높, 높습니다. 그런데 이 무지개라는 것은요, 원래 원문으로 살펴볼 때 히브리어 케세트라는 단어예요. 활입니다. 활. 하나님께서 구름 사이에 활을 두셨다라는 게 원문의 정확한 의미예요. 그래서 구름 사이에 하나님이 활을 두셨는데, 여러분, 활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구약 성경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의 행하신 것을 살펴볼 때 전쟁의 무기로 이 활이 사용되는 거예요. 전쟁의 무기입니다. 그래서 나의 진노를 쏘아내고 나의 분노를 표출하고 나의 무력을 행사하는 그것을 표출하는 그 힘을 드러내는, 그 능력을 드러내는, 그 진노의 능력, 심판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이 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하시면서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게 라고 하고 그 구름 사이에 무엇을 두시는 거예요? 그 활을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가 보통은 무지개 언약이라고들 많이 이야기합니다. 노아의 언약, 무지개 언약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좀 더 정확한 표현은 활의 언약입니다. 활의 언약. 그리고 그 활은 하나님의 활이죠. 하나님의 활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하늘에 띄워놓으시면서 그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앞으로 올 모든 후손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죄 많은 인간들의 모습들, 죄가 번성하는 그 모습들을 그냥 참고 넘어가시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 진노를, 그들을 향해서 쏟아 부어야 할 그 진노의 화살을 땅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향하는 겁니까? 하늘을 향하는 거예요. 무지개 모양이 어떻습니까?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되어 있죠. 화살의 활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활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살을 촉을 올린다면은 화살 쪽이 향하는 것은 하늘 쪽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악한 모습들, 인간들의 죄악의 모습들을 보시고 그 진노를 꾹꾹 참고 참고 참으셔서 그 진노의 화살을 누구에게로 향하신다는 거예요? 하늘로. 누구에게로요? 하나님에게로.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요, 인간의 죄악됨을 눈 감아주겠다. 그 죄악됨을 내가 다 없던 걸로 해주겠다. 어, 죄 져도 괜찮아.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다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죄악된 모습 가운데 그 죄악을 참을 수가 없어서 내가 심판하였지만 이제는 심판하는 방법, 너희들에게 소망이 없어서 너희를 그냥 다 쓸어버리는 그 심판의 방식을 바꿔서 그 심판의 대상을 너희가 아닌, 죄된 인간인 너희가 아닌 심판의 대상을 하나님 스스로에게 향하시겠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죄악을 저지르죠. 그 죄의 문제는 끊이지 않습니다. 그 죄의 문제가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너 내가 죄 지어도 뭐 상관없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진노하심을 참고 계신 거예요. 오래 참으심으로, 그 진노를 오래 참으심으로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오늘도 우리가 죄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가 은혜를 받아서 하루하루 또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은 죄들을 하나님께 가져간다면 우리에게 내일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오 분 후에 시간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거룩하신 그분 앞에서 우리의 죄는 즉결처분이거든요. 그분의 존전 앞에 나아갈 수도 없는 것이 우리의 죄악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죄악들을 다 처벌하고 다 진노하시고 다 심판하시고 그 순간순간마다 다 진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화살을 하나님 스스로에게로 향하셔서 오래 참으심으로, 기다리심으로, 긍휼을 베푸심으로 다시 한번 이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참으시는 하나님, 꾹꾹 참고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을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말씀 좀 띄워주시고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런 존재다. 나는 모든 걸 진멸하고 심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지만 참는 거예요. 그 죄악됨을 기다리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기를 참고 참고 또 참고 기다려서 어떻게 해요? 그 진노의 화살을 인간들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에게 돌리셔서 그 화살이 마지막에 하나님께로 쏘아지는 그 순간이 어딥니까? 신약시대로 넘어와서 골고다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인간이신 하나님, 완전한 인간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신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그 저주의 상징인 그 나무 위에서 나무에 달려 하나님의 그 진노를 받아내시는 거예요. 그 화살을 본인 스스로 맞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아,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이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서 이런 고백을 하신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 받으셨거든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신 것처럼 느끼시는 거죠. 아니, 실제로 버리셨어요. 삼위 하나님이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모든 죄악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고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인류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시고 그 자리에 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그 진노의 화살을 맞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시는 거죠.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렇게 죽으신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예수께서 그 모든 것을 받아내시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내신 이후에 이전까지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었던 그 죄악된 인생들 가운데 어떤 길이 열리는 거예요? 성소의 휘장이 갈라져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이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오래 참고 이렇게까지 기다리며 이렇게까지 너희들의 죄악됨을 보고 알고 있지만 그 진노의 화살을 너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감당하여 이제 너와 내가 함께 그 걸음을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도 그렇고 신약성경의 이 십자가 상에서도 그렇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보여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진노를 누가 받아야 됩니까? 예수님이 받으셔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 진노를 누가 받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됩니다. 오늘도 내 안에 그 죄된 생각들이 있잖아요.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내 이름을 높이고 나의 명예를 높이고 내가 쟁취하고 내가 하나님처럼 이 땅에서 살아가겠노라는 내 안에 꿈틀거리는 이 죄, 노아 시대 때 많은 이들이 범했던 그 죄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하나님의 진노를 제가 받아야 돼요. 우리 모두가 각자 받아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 거예요? 참으시는 거예요. 기다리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내가 보여줄 테니 내가 이 노아의 언약을 통하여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나의 활을 둠으로 내가 보여줄게. 내가 참는 거 보여줄게. 그 활이, 그 진노가 향하는 것이 너희가 아니라 내가 받아낼 테니까 너희는 이제 어떡하라고요? 다시 하나님께로 나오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언약을 노아와 맺어주시는데 노아가 하는 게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그럼 노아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세요? 제가 두 가지 질문 말씀드렸죠. 새로운 출발선 앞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가? 두 번째, 노아는 무엇을 하였는가? 첫 번째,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언약을 하시고, 그렇죠? 언약의 증거로서 구름 사이에 띄어 있는, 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활을 보여주시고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으로 다가오시는데 오늘 본문에서 노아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요, 여러분 집에 가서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노아가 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언약하시는, 그 언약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마치 하나님의 맹세처럼 말씀하신 그것들을 다 듣고 있는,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참으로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만약에 무엇인가 요구하셨더라면, 너 이렇게 해야만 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물로 싹 쓸어버릴 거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도 않으셨고, 노아의 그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서 있는 굉장히 무기력해 보이지 않습니까? 되게 무력해 보여요. 그런데 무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노아인 걸 아시고, 그 연약한 죄인인 걸 하나님이 아시고 그 무력한 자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내는 시간 속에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무력하게 살아가요. 무력하게 그냥 나의 인간의 노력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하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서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 무엇, 무엇을 하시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그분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두드리시는 거죠. 마음을 두드리시면서 말씀하시죠. 다시 찾아오셔서 나와 함께 하자. 이 시대 가운데, 이 폐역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청년들이 일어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야 되니 나와 함께 하자라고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린다. 근데 우린 무엇을 합니까? 무력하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 모르겠는데요. 저는 지금 <laughs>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 그 무력한 모습, 그 무기력한 그 모습. 근데 노아의 모습도 그래요. 무기력하게, 무력하게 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듣고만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무력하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 싫어하는 그 죄된 인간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활을 구름 사이에 띄우셔서, 무지개를 띄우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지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시고, 다시 한번 기다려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나와 함께 하자라고 말씀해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지금 이 자리로 이끈 겁니다. 나의 힘으로 예배해 온 게 아니에요. 나의 능력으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이곳에 왔고, 그분의 은혜로 이 말씀을 듣고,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내일 다시 한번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무력함으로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으로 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괜찮습니다. 그 무력한 우리 모습조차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은혜를 베푸시거든요. 다시 말씀하여 주시고, 다시 리더를 통하여, 조언들을 통하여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초청해 주시거든요. 그 은혜 덕분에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의 이 예배의 시간이 바로 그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너의 힘으로, 너의 능력으로 내가 마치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나 하나님, 나 전능자 하나님께서 단번에 모든 것을 진멸할 수 있는 그분이 오늘도 참고 계시는데, 오늘도 기다려주시는데, 언제까지 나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것처럼 여기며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우리가 때로는 교만하게 살아가겠느냐. 주님 우리를 다시 부르시는 거예요. 그 부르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주님, 오늘도 참아주셔서, 오늘도 기다려주셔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무력합니다. 우린 무력해요. 근데 이 무력한 인생들을 하나님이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게 이게 우리에게 소망인 겁니다. 그래서 노아 언약을 들었던 그 노아와 그 가족들은요, 처음에 그 언약을 들었을 때 되게 어, 어, 어리둥절했을 거예요. 갑자기 영원한 언약을 주신다는 거죠. 영원한 약속을 주신다는 거예요. 어리둥절했을 겁니다. 어, 왜, 왜 갑자기 하나님이? 그런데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화를, 하나님의 마음을, 그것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는구나. 다시 함께 가자 말씀하시는구나. 그걸 발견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나님 앞으로, 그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로 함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